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양댕입니다. 자, 오늘 2021년 8월 26일 지금 오후 9시 40분인데요. 자, 오늘 아침에 따끈따끈한 약간 카더라식의 그 피셜이 하나 올라왔어요. 이게 오피셜인지 뇌피셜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공유해드리고자 일단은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중요한 화제점이 뭐였냐면 아이온 클래식의 8월 25일 날에 이제 1.9 버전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죠. 그리고 이제 앞서 이제 차후에 나올 11월 달에 나올 이제 용계 버전 2.0 버전 업데이트도 이제 예정이 돼 있는데, 한 사이트가 있습니다. 자, 아이온 파워북이라는 사이트인데, 자, 아이온 파워북 서비스는 일단 종료가 된 거는 맞는데, 여기 보시면 라이브 버전 코리아, 라이브 버전 코리아, 그리고 유럽 쪽 거 이제 서버 있고, 그 다음에 클래식 코리아 버전으로 이제 패치 노트들이 쭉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은 이제 추가되는 아이템들 있죠. 추가되는 아이템 빌드 코드들이 다 추가가 돼요. 여기 라이브 서버는 보시면은 뭐 1.2, 1.5, 1.7, 뭐 1.9, 뭐 이렇게 쭉쭉쭉쭉 가서 8.0 버전까지 지금 여기 실려 있는데, 자, 클래식 코리아 서버를 보시면은, 클래식 서버를 보시면은, 자, 1.2, 1.5, 1.7, 1.9가 돼 있죠. 자, 1.9 버전 보시면 여기 2021년 8월 25일이라고 명시가 돼 있습니다. 자, 요거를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을 했을 때 여기 우측 상단에 보시면 라이브라고 찍혀 있죠. 이 라이브를 클래식으로 변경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템들이 나와요. 늠름한 경비병 의상, 그리고 꽃잎 드레스, 얘네들이 이제 차후에 나올 것 같고, 해군복 의상 지금 나왔죠 이번에. 뭐 참 고운한 복은 여기 왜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네온방패 스타, 자, 이것도 외변템입니다. 중국 테스트용 네온방패 스타, 네온스타 방패 등록입니다. 하나는 이제 국내에 나오는 거네요. 화려한 연출이 매력적인 네온스타 방패. 자, 외변템이고요. 네, 뽀송뽀송 토끼 방패, 뭐 말랑말랑 고양이 방패 이런 게 있는데, 자, 지금 보신 분들은 보셨을 거예요. 가디언 만부장 악세가 보입니다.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은 만부장이 원래 유일 등급인데 영웅 등급으로 지금 등록이 돼 있어요. 자, 루비 귀걸이 보시면은 네, 그 만부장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필요한 어비스 포인트는 그렇다 치겠는데, 자, 아래 보시면은 청금 공훈훈장이라는 게 들어갑니다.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클릭을 해서 확대를 해드릴게요.
청금 공훈훈장이라고 돼 있죠. 이걸 또 클릭을 해볼까요? 자, 요새 점령전에서 혁혁한 공훈을 세운 데바에게 주는 훈장입니다. 라고 써있죠. 이게 심층에서만 나오는지 혹은 상층 요새전에서도 이제 보상으로 추가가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확실히 나오는 훈장인지도 솔직히 아직까지는 알 수 있는 바가 없어요. 근데 여기 일단은 여기에 실린 패치 노트들을 제가 쭉 살펴보긴 했었는데 여태까지 뭐 틀린 정보가 올라온 거는 없었는데 이 사이트가 언제 나왔는지도 모르겠어요. 일단은 사이트는 계속 있던 것 같은데 여기 아래 보시면은 이 문서는 2021년 8월 25일 수요일 18시 58분에 마지막으로 편집되었습니다. 별도로 명시하지 않은 경우 어쩌고저쩌고 써있죠. 정확하게 써있는 거는 이 문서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문서 있죠. 1.9 버전 업데이트 패치. 여기에 추가된 내용들은 8월 25일 수요일 오후 6시 58분에 편집이 된 겁니다. 그 이후에는 아직 편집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진짜 뭐 누가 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계속 볼게요. 보시면 가디언 만부장의 사파이어 귀걸이 있고요. 만부장, 악한, 가디언 다 있죠. 종족별로. 그리고 이번에 추가된 채집충 에크트라의 심장, 티아크에서 나오죠. 그리고 마라바타의 영혼석, 이것도 티아크 연구기지에서 마라바타가 주는 템입니다. 그리고 만부장이 쭉 있어요. 쭉 있어요. 그리고 뒤틀림 황천의 가죽 장식, 이거 이번에 그 뒤틀림 황천의 슬라임이 주는 거죠. 자, 템을 보시면 자, PVP 공격력 2%가 붙어있고 생, 공, 명중, 방방, 물치가 붙어있고요. 황천의 로브 장식, 정신, 마증, 마적, 방방, 방방은 여기 왜 붙었어? 물방, 그리고 PVP 공격력 2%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딱 보니까 만부장 시리즈들은 여기 정보들을 보면은 무조건 청금 공훈 훈장이라는 게 무조건 100% 들어가요. 투구도 마찬가지고 악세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번에 미션으로 추가된 정찰대 투구 시리즈들도 여기 <coughs> 코드가 보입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 이제 다 코드가 보이고, 늠름한 경비병 모자, 아까 앞서서 있었던 늠름한 경비병 의상하고 세트고, 해군 모자도 여기 있고, 그리고 이벤트 타이틀 카드 유스텔의 빛을 받은 15일, 공속 1%, 시속 1%, 이속 3%, 생 100%, 생 100. 요게 저거잖아요. 유스텔 서버에서 주는 거. 유스텔 서버에서만 주는 게 아니죠. 그 계정당 1회 한해서 새로 키우는 캐릭터에서 이제 유스텔 그 보상 꾸러미로 얻을 수 있는 타이틀입니다. 그리고 뭐 헤어 변경권들도 막 들어가 있어요. 헤어 변경권들도 뭐 long wave, wave twin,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화상 기록, 이건 뭔지 모르겠어.
티아크 연구기지의 실험 내용이 화상으로 기록되어 있는 마법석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도 있네요. 퀘템으로 나오네요. 퀘템. 티아크 거였네. 티아크를 제가 어제 하루만 가봤고 오늘은 제가 좀 일이 있었어가지고 아직 아이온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티아크를 오늘은 건너뛰어야 돼서 지금 9시 50분이라서 오늘은 티아크가 불가피하니까 이건 다음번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제가 티아크 연구기지 폐쇄 명령서 이제 티아크 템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포스용 달토끼 키스크 소환석이 있어요. <laughs> 그리고 지금 이제 훈장을 보시면요, 흑금 공훈 훈장이 있고요. 뭐 템페르 휘장이야 다들 뭐 어저께 오늘하고 어제 템페 다녀오셨을 거니까 다 아실 거고, 이번에 또 추가되는 훈장이 흑금 공훈 훈장, 그리고 적금 공훈 훈장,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금 공훈 훈장이 있습니다. 뭐 이게 뭐 적금을 모아서 흑금으로 뭐 교환을 하고, 흑금을 모아서 또 청금으로 교환을 하고, 또 그리고 그 청금 자체를 요새전에서 획득을 할 수 있는 건지 뭔지 아직 밝혀진 바는 없지만, 자, 지금 용계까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9월, 10월 구독 한 2개월 반 정도 남았거든요. 한 2개월 보름 정도 남았는데 그 타이밍 안에 만부장 악세가 진짜로 나오는 것인지 안 나오는 것인지 지금 약간 화제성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팩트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그냥 뇌피셜일 수도 있겠지만, 팩트든 뇌피셜이든 일단은 화제거리가 된 거는 지금 기정사실이고, 만약에 이대로 만부장이 나오고 만부장이 만약에 이대로 나온다 하면은 굉장한 밸런스 붕괴가 또 예상이 되고요. 근데 또 장점을 꼽자면은 그나마 지금 솔직히 용계까지 아직 2개월 반이나 남았는데 2개월 보름 동안 솔직히 우리 대바님들 많이 힘들잖아요. 버티는 거. 자, 지금도 접을까? 이 생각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만부장 악세라도 풀리면은 다행히 조금 더 파밍을 먼저 할 거리가 생기긴 하는데, 이게 다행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여기서 또 키포인트가 뭐냐면 만부장이 유일 등급이었던 만부장이 이제 영웅 등급으로 승급이 돼서 나오는 겁니다. 이대로 나온다라고 치면은. 근데 왜 영웅으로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뭐 이걸 맞춘다고 해도 나중에 군단장은 어차피 갈 거기 때문에. <laughs> 자, 어쨌든 간에, 이게 베일이 벗겨지려면은 최소 며칠에서, 최소 며칠은 아니다. 최소 다음 주 수요일이나 화요일이나 혹은 뭐 한 2, 3주 정도 있어야 <coughs> 이게 진실인지 아닌지 명분이 좀 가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유튜버 양댕이었습니다. 자, 시청하시면서 조금이라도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